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삼성전자 오늘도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우선주는 뭐 워낙 많이 올랐으니까 오늘 좀 보합이고, 근데 물론 아직까지 소리 지를 단계는 아니에요. 최소한 6만원은 넘어가야 되고, 지금 뭐 7만 전자, 8만 전자 몰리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우리가 환호하기에는 조금 이르다. 그렇지만 바닥이 뭐 지났다는 분들, 저는 뭐 지났다는, 이제 바닥 찍었다는 쪽에 저는 속하는 사람인데, 자, 여러분, 예, 모건스탠리에서, 예, 재미있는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이 보고서가 분량이 꽤 많아요. 보고서 분량이 꽤 많은데, 자, 모건스탠리에서 48쪽 분량의 빙하기가 끝나간다 라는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48쪽입니다. 48쪽. 자, 한국 주식 비중 늘려라. 예, 분기까지 나왔습니다. 4분기가 좋은 진입 시점이다 라는 거 여러분께 모건스탠리에서 나온 보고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건스탠리 이야기하면 예전에 조금 안 좋은 기억, 추억이 좀 있기는 하지만, 예, 이제 정신 차렸답니다. 이제 정신 번쩍 차렸답니다. 이제 제대로 된 보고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모건스탠리라 하더라도 내용이 아닌 것 같은데 이러면 저 소개 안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이제야말로 정신 차린 제대로 된 보고서가 나왔다. 그래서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자, 글로벌 투자은행이죠. 예, IB. 자, 모건스탠리가 예, 반도체 시장의 반등을 앞둔 상황에서 주가가 선행할 것이라면서 한국 그리고 대만에 대해서 긍정적인 투자 의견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모건스탠리는 예, 아시아 그리고 신흥국 주식 전략에 대한 보고서를 통해서 한국과 대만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 그리고 상향한다 이렇게 밝혔고요. 보고서에서 모건스탠리는 신흥국하고 아시아 태평양 주식시장에서 자, 몇 년 이후, 예, 1995년 이후 거의 한 약 30여 년, 조금 안 되지만 거의 30년 만에, 30년 동안에 가장 긴 약세장이 이어지고 있다. 무슨 말이냐? 지난 30년 동안의 기회 중에 가장 좋은 기회가 오고 있다. 반대로 예, 약세장이 이어지고 있다면서 현재 새로운 사이클에서 가장 좋은 기회는 아시아 주식시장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한국과 대만, 그 중에서도 삼성전자, 물론 TSMC도 포함이 되지만 SK하이닉스도 물론 포함이 됩니다. 이런 주식을 뭐 해라? 비중 확대해라. 지금 그냥 막 쓸어 담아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보고서가 나왔는데, 그러면서 지금 한국하고 대만은 반도체가 재고 조정 사이클을 맞으면서 올해 실적이 많이 저조를 했는데, 두 시장은, 그러니까 한국하고 대만 두 시장은 사업과 투자 사이클상 지금 초기 단계에 있는 대표적인 시장으로, 그러니까 새로운 좋은 사이클에 올라오는 초기 단계에 있다. 그래서 재고와 주문량 축소가 주가에 영향을 미쳤지만 이거 반도체 분야의 사이클상 최악의 시기는 올해 4분기 늦어도입니다. 자, 늦어도 내년 1분기. 웬만하면 우리가 모건스탠리에 대한 기억은 웬만하면 반도체에 대해서 안 좋게 분석하는 모건스탠리도 최악의 시기가 올해 4분기 아니면 늦어도입니다. 빨라도가 아니라 늦어도 내년 1분기가 된다. 반도체 사이클이. 그래서 이 변곡점을 맞기 전에 주가가 선행할 거다. 쓸어 담아라. 예, 이 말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모건스탠리는 일본을 제외한, 일본은 제외시켰어요. 아주 잘해. 저는 다른 거 다 모르겠는데 일단 일본 제외했다라는 거, 이거 박수 보냅니다, 여러분. 자, 일본을 제외한 신흥국가 아시아 태평양 시장 내 이 자산 배분 포트폴리오에서 한국 시장 1위, 그 중에서도 삼성전자가 1위다. SK하이닉스 포함해서 SK하이닉스는 1.2위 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그래서 내년 상반기 코스피 목표치는 최소한 2600까지 제시를 했습니다. 보고서가 48쪽이나 되다 보니까 디테일하게 분석을 했어요. 그러면서 코스피는 고점인 3300 수준에서 지금 거의 뭐 한 1100포인트 정도 이상 하락을 했죠. 하락을 했지만 우리 대한민국의 대차 대조표는 상당히 견조하다. 그러면서 코스피는 아무리 못해도 2000선은 항상 지지선이 되어 왔기 때문에 하방 압력도 상당히 제한되어 있다. 물론 제가 2000선까지 간다는 말이 아니에요. 아무리 아무리 빠진다 하더라도 2000선에는 하방 압력이 견고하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모건스탠리에서. 그래서 이제 환율도 이야기했어요. 원달러 환율 추이를 고려할 때 뭐 연말에 조금 더 환율이 상승할 수 있겠지만 최고 정점을 1480원으로 정점을 찍었고, 여러분 제가 이 1480원 제 영상 혹시 기억하신 분 계시겠지만 제가 며칠 전 영상에서 환율 1480원이 저는 고점이 될 거라고, 제가 이거 보고서 여러분 어제 나온, 미국 시간으로 어제 나온 건데 제가 여러분 1480원 제가 이야기 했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시는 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모건스탠리에서 1480원 나왔습니다. 여러분 최고 정점으로. 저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넘어갈게요. 예, 또 던지고 막 이러실라. 자, 그래서 모건스탠리에서는 연말에 환율이 1480원이 정점으로 갈 수는 있지만 그 이상은 힘들다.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금 이 4분기가 좋은 진입 시점이 된다. 왜냐하면 환율이 뭐 지금 1400원 넘어가니까 우리 코스피가 지금 2000 뭐 이렇게 돼 있지만 실제로 외국인 입장에서는 1800포인트죠. 환율로 자기들이 달러를 환율로 바꾸면. 그래서 뭐 삼성전자는 말할 것도 삼성전자는 4만 원대죠. 그렇게 치면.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 상당히 진입하기 좋은 시점이다. 그래서 모건스탠리가 약 48쪽 분량의 지금 빙하기가 끝나간다. 예, 이제 쓸어 담아라. 이런 보고서를 통해서 한국의 전기전자, 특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업종에 대한 투자 의견, 지금까지는 주유에서 이제는 매력적으로 상향을 했습니다. 뭐 작년에 물론 작년 8월 달에 진짜 몽둥이 있었으면 확 진짜 진짜 막 해주고 싶었던 모건스탠리지만 그때 반도체 겨울이 오고 있다 이렇게 해서 부정적인 예상을 내놨지만 1년여 만에 업황 전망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지금 과매도 국면에 접어든 점도 저점의 신호로 분석을 했습니다. 모건스탠리는 반도체 업종의 주가 조정은 일반적으로 한 5개월에서 6개월에 걸쳐 이제 나타나고 고점 대비 한 30% 하락하는 과정을 거치는데 지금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주식은 고점 대비 40% 이상 평균보다 더 많이 하락을 했고, 예, 추가 하락 여력은 거의 많이 없는 걸로 지금 상당히 작아진 걸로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삼성전자, 그다음 SK하이닉스, 그다음 LG디스플레이도 포함을 했고요. 대만의 TSMC까지 최선호주로 제시를 하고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 SK하이닉스에 대해서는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비중 확대로 이제 상당히 높였고요. 우리 반도체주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 대비 지금 보면 거의 한 60% 이상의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고, 단기 공포를 신규 매수 기회로 삼아라. 만약 여기서 더 빠지면 무조건 사라. 이렇게 지금 보고서가 났고요. 지금 모건스탠리가 반도체 경기가 회복세에 들어서면서 주가가 큰 폭으로 뛸 것이란 전망을 이제 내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물론 모건스탠리의 보고서가 뭐 다 맞다, 뭐 골드만삭스가 다 맞다, 그걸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 이런 보고서가 지금 나왔다라는 거, 보고서 내용을 쭉 보면 내용 저는 뭐 공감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특히 환율은 정말 제가 봐도 깜짝 놀랐습니다. 예, 참고해 해주시기 바라고요. 예, 조금 지금은 장이 지금 이렇게 어둡지만 돌아가고 있던데, 이런 경험 한번 우리가 겪고 나면 다음에 바닥을 한번 겪고 나면 아, 바닥은 이렇구나, 고점을 한번 겪고 나면 아, 고점에서 이렇구나, 이렇게 하면서 이제 투자에 대한 인사이트가 저는 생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파이팅입니다, 여러분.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